내가 치면 돼.
오케이. 이윤승 교수님 스튜디오입니다.
<laughs> 자, 하나, 하나, 둘, 셋.
슬레이트 한번 주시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현대고시학원 도로교통법규 강의하는 김진아입니다.
네, 자동차 구조원리 강의에는 이윤승입니다.
연진아, <laughs> 나 너무 신나.
와, 와.
교육감, 교육감.
<laughs> 아, 교육감 상 받으셨어요?
<laughs> 어, 어, 오월 십오일 날 어, 제가 교육감님 표창장을 받았는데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네. 네, 네.
비단 이 표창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잘했다기보다는 김현철 교수님, 이윤승 교수님이 도와주셔가지고 이런 상을 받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laughs> 네. 음. 네, 축하드립니다.
아, 오늘 이 자리에 왜 섰느냐?
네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문의하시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삼 년. 네네네.
어, 여러분들 아시는 대로 저희들의 수익금은 어려운 이웃에게 지금껏 매년 백 퍼센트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잠깐 보시면은 음, 뭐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독거 어르신분들 한국 재가노인복지에 전액 다 기부를 했고요.
네, 오래된 <laughs> 네. 네네.
어, 작년 같은 경우 어딥니까?
어, 작년에는 사랑의 연탄, 우리 적십자사를 통해 가지고 연탄을 또 기부를 했습니다.
그죠? 음, 음, 음. 어, 여러분들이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를 구입하시는 것이 저희랑 똑같이 재능기부에 동참하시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음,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인데요. 이윤승 교수님, 어, 좌측감 설명해 주시죠.
네, 표지입니다, 표지. 어, 자동차 구조 원리하고 도로교통법 그 두 과목인데 어떻게 보면 이게 이제 하나로 묶어져서 스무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음, 우측건 어떻게 됩니까?
네, 우측부는 이제 저희 스무 문제랑 이제 사회 또 과목 별개로 해서 어, 사십 문제가 어, 모여져서 출간이 된 거죠.
음. 지금 사회 같은 경우에도 그 김현철 교수님 제가 문제를 봤습니다만은 엄청 원래 퀄리티가 높다.
음. 네네네.
특히 자동차 구조원리 같은 경우 이윤승 교수님 원래 더 신경을 썼다고 들었습니다.
네.
어.
네, 어, 이천이십삼 년 올해 이제 들어서 저희가 실제 시험을 응시를 했었었습니다.
경기, 충북, 그 다음에 전북.
네, 네. 어, 전북 예, 응시를 하면서 지역별로 난이도가 많이 좀 달랐습니다.
어, 그렇죠.
그래서 경기 같은 경우는 좀 난이도가 어, 어렵게 출제가 되었고, 뭐 다른 기타 지역엔 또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어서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생각에 변별력은 기본적으로 맞췄습니다.
어렵죠.
맞추되 이제 어려운 문제가 좀 많이 출제가, 그 피-, 출제가 되었다면 거기에 해당되는 중요한 문제들 음.
음, 오케이.
해설에 하나씩 더 넣어서 어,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와 쉬운 문제 전부 다, 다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를 했습니다.
문제를 한 문제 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파이널 칠 회분입니다만은 이윤승 교수님 같은 경우에 문제가 십사 회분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어, 십사 회분 문제로 <laughs> 문제도 마-, 많이 넣어드렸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고생하셨네. <laughs>
<laughs> 네네.
어, 도로교통 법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개정 신설된 법규, 특히 원래 저희가 직접 세 군데 지역을 응시했습니다만은 그 기출문제 유형을 그대로 다 녹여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엄청 많은 도움 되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네. 네.
그렇다면은 어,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어떤 분들이 필요할까?
네.
당연히 이천이십삼 년 유월 달에 아마 각 지역별로 어, 구급 운전직 공무원 실시하는 지역이 많으실 겁니다.
네, 유월 달에. 네. 네. 네, 서울을 기점으로 해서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반드시 풀어보셔야 되고, 참고로 저희는 경북에 응시하는데 직접 갑니다.
네. <laughs> 네.
어, 이천이십삼 년 세 군데가 있습니다.
네.
부산, 경남, 대구 같은 경우에 시월입니다.
어, 대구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이 세 개 지역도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풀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비단 유월달, 시월달 뿐만 아니고 내년 준비하시는 출제 경향을 미리 알고 싶은 이천이십사 년 대비 운전직 공무원 수험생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삼 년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를 풀어보시면 대단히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존의 문제를 작년 거 대비 문제 트렌드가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트렌드 맞춰서 문제를 좀 다시 다 구성을 해야 하지 않- 않을까 해서 문제를 싹 다 갈았습니다. 그래서 비슷한 문제 뭐 살릴 건 살렸지만 뭐 트렌드 맞춰가지고 좀 신중을 많이 기해서 어, 출간을 한다고 조금 늦어진 점 어, 있습니다.
어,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만은 어, 저희보다 다소 조금 어려운 이웃에게 저희 수익금을 수년째 저희들이 백 퍼센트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어, 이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를 구입하는 것이 김현철, 김진아, 이윤승 저와 같이 좋은 곳에 기부한다고 생각하시고 여러분들 좋은 마음으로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를 구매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이 업로드 같은 경우에는 어, 업로드 기점으로 다음 주부터 출간이 될 것이고요.
네. 네.
각 인터넷 예스이십사 등에서 바로 구입할 수 있을 겁니다.
네.
파이널 봉투 모의고사 끝나면은 유월 십일 이전까지 최대한 빨리 저희가 업로드해서 교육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뭐 시험 보는데 지장 없도록 준비를 해드릴 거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필기 합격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그리고 올해 어, 최종 합격하셔가지고도 면접 어떤 문제가 나왔습니다. 감사하게 또 피드백 주신 최종 합격하신 분들 피드백도 저희가 받아가지고 면접 자료도 더 알차게 구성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본인 스튜디오니까 이게 되게 잘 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마치지 마.
네, 자, 네.
어, 하나, 둘, 셋. 음.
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잘했다.
<laughs>
<laughs>